오, 치즈. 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있는 채널 제이지의 맛있군 웅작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건강하시죠? 인생은 건강해야 행복하고 행복해야 건강하다. 건강 김사장입니다. 예.
오늘 웅이는 배고파 87화.
87화 혼밥.
87화 뭐예요? 무슨 혼밥? 안 봤죠?
아니 지금 아직 미리 보기 단계잖아.
제가 고기 뷔페 혼밥 편을 그렸는데 고기 뷔페가 안 돼서 그냥 무한리필 고깃집에 혼자 갔어요.
고기배를 진짜 혼밥했어요 작가님? 오늘의 87화는 우리가 둘이 같이 해서 혼밥을 할 수는 없으니까.
맞아요. 그건 혼밥이 아니니까.
그래서 각각 혼밥을 하는 미션, 각각 제비뽑기를 해가지고 혼밥 메뉴를 정할 거예요.
Yes.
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동시에 뽑아가지고 딱 가져가는 거예요. 저는 요거.
저는 블루.
블루. 자, 그럼 한번 볼까요?
두근두근.
아, 제발 제발 뭐 그런 거 나왔어. 삼겹살 뭐 혼밥 이런 거 있잖아.
집에서 혼밥 이런 거 없었으면 좋겠다.
아, 이거 다시 뽑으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이 건장한 남성이 홍대 키즈 카페가 뭡니까?
뭐야 이게! 머리띠 하고.
아, 키티? 아, 이거 에바다 진짜.
머리띠하고 여기 수염 그리고. 아니 저는 이거 코다차야. 이게 진짜 2, 3년 전쯤에 되게 강남역 코다차야 헌팅의 성지로 유명했던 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아, 괜찮네. 가서 작가님 이렇게 혼자 밥 먹고 막 찍고 있는데 와가지고 남자한테 안녕하세요, 혼자 오신 유튜브신가봐요.
안돼, 싫어.
여기 보시면 제가 작게 조그만 미션을 조금 드렸어요.
아, 그래? 아, 핑크색 옷 입고, 아, 이거 에바다.
아니 일단 고독한 미식가 고로상처럼 먹방. 하지만 겉으로 말해야 돼. 우마이 막 이런 거를 겉으로 말해야 된다는 거죠.
우마이, 우마이.
촬영은 각자 알아서 이번 주 금요일까지 해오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러면 이번 주까지 우리 촬영본 해가지고 각자 혼밥하기 도전!
네. 도전! 제가 코다차야는 친구들이랑 몇 번 가봤는데 혼자 가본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혼밥 만렙인데도 불구하고 투다리 이런 데는 혼자 가봤어도 코다차야는 한 번도 혼자 안 가본 것 같아요. 과연 혼자 가면 어떤 느낌일지 생생한 혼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드디어 신림 코다차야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이 기계로 주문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소주 한 병과 맥주 한 병을 시켰습니다. 맥주는 역시 눈으로 까야 제맛 아닙니까? 오, 어메이징.
어이가 없네.
소맥을 콸콸콸 잘 섞어줘야 되는 거 아시죠?
코다차의 시그니처 메뉴 김치볶음밥입니다. 주문한 지 3분 만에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치즈. うまい. Cheers. 본격적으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숟가락이 왜 이런 우동 국물 퍼먹는 숟가락밖에 없죠? 계란 후라이도 얹어주고. 농부 농부 うまい. 제가 대왕초밥을 시켰거든요. 근데 이게 왜 대왕초밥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두 번째 메뉴 대왕초밥! 다음으로 대왕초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대왕초밥인지 모르겠는 대왕초밥. 전쟁이야 전쟁이야. 코다차야 선곡 되게 좋네요. 저는 락교 덕후니까 락교도 얹어볼게요. 정말 우마이하네요. 항상 소맥을 말면 맥주는 이렇게 다 마셨는데 소주가 이렇게 남는 이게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딱 맞아떨어지게 나오면 안 되나? 패키지가?
내 말이 내 말이.
아, 이 시점에서 맥주가 떨어졌습니다. 맥주를 더 시키러 가야겠군요. 짠! 맥주 2병을 더 공급해왔어요. 짠!
네, 여러분, 웅이의 오늘 코다차야 혼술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면 웅이는 어떻습니까? 웅이는 배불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웅이의 혼자 노래방 탐방기.
왜 내게 말을 못해. 그날의 세상이 되어 옆에 있을 테니 며칠 반이야 빗물 달래고 아팠으면.